1945년 8월 15일 일본의 탄압 속에서 여러 독립운동가들이 피와 땀으로 35년 만에 우리나라를 되찾은 날입니다. 바로 어제가 광복절이었습니다. 조국의 자유와 독립을 꿈꾸며 자신의 일생을 바쳤던 이 독립운동가들이 있었기에 빼앗긴 조국을 다시 되찾을 수 있었습니다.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영국의 수상이었던 윈스턴 처칠이 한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윈스턴 처칠보다 이 말을 먼저 한 곳이 있다면 바로 성경입니다. 옛날을 기억하라, 역대의 연대를 생각하라, 지난날을 회상해 보아라, 과거의 모든 역사를 생각해 보아라. 우리가 역사를 생각해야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내가 현재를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에 당면한 문제들을 해결할 때에 선조들이 먼저 경험한 그 기록들을 보면서 그들이 어떻게 지혜롭게 헤쳐나갔는지를 보고 배워서 같은 실수를 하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오늘 우리는 어떤 시대에 살고 있습니까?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우리는 어떠한 영적인 문제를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그리스도인으로서 이 세상을 바라보았을 때 우리는 지금 식민 지배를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사단의 영향으로 죄와 우상들에게 하나님의 백성들이 지배를 받고 있는 상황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살아가는 시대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독립운동가로서 마지막 영적 대쟁투 속에서 수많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님께로 돌이키고 죄에서부터 돌이킬 수 있도록 독립시켜야만 하는 이 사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우리가 이 사단의 지배로부터 하나님 나라를 회복시킬 수 있을까요? 앞서 말했듯이 성경은 신명기의 말씀은 역사를 통해서 그 답을 얻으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날의 시대와 유사한 상황을 가지고 있는 시대를 우리가 살펴보고 그때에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인물들이 어떻게 그 백성들을 죄에서 돌이키게 만들었는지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왕기 상하에는 많은 왕들에 대한 기록이 나옵니다. 약 3000년 전 이 이스라엘 유다는 부패한 왕들이 즐비한 정말로 살기 힘든 나라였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한 삶을 살았던 왕들이 몇 명 되지 않습니다. 지도자들의 우상숭배와 그들의 악한 정책으로 인하여 곧 수많은 백성들이 우상숭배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무당과 우상을 나라에 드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율법을 지키지 않는 것이 당연시 되던 사회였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해야 할 성전에서 다른 우상신전이 세워져 있고 또 자기 자식을 불태워버리는 일까지 발생하고 있었습니다. 출애굽했을 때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계명들과 안식일 준수를 다 잊어버리고 말았던 것입니다. 그러니 어떻겠습니까? 하나님이 선택한 이스라엘 백성이라고 하지만 그 사회는 엄청난 죄악에 빠져 사단의 손 위에서 놀아나고 있었습니다. 우리나라가 과거에 일제의 식민 지배를 받았듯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죄와 우상들에게 식민 지배를 받았던 것입니다. 자신의 백성이 죄에 빠져서 우상 숭배를 하고 있는 이 모습을 하나님께서 보시고 그 심정은 어떠했을까요? 누군가는 이 악순환을 끊었어야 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미 예전부터 이에 대한 계획을 세워놓고 계셨습니다. 열왕기상 13장 2절입니다. 다윗의 집안에 요시야라는 아들이 태어날 것이다. 그는 내 위에서 제사를 드리고 있는 산당의 제사장들을 내 위에 제물로 바칠 것이며 인간의 뼈를 내 위에서 태울 것이다. 양떼의 효과라는 말이 있습니다. 집단에서 뒤처지지 않으려고 어쩔 수 없이 이 집단의 행동을 따라하는 효과를 말하고 있습니다. 성도님들, 경마장에서 이 도박꾼들이 돈을 어떻게 버시는지 알고 계십니까? 이 양떼 효과는 특별히 경마장에서 쉽게 볼 수 있습니다. 경마장에 있는 모든 말들의 배당은 도박꾼들이 쏟아부은 이 판돈의 양에 따라서 결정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떤 말의 배당률이 점점 낮아질수록 이 말에 베팅하는 사람들은 점점 많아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전문적인 도박꾼들은 먼저 이길 확률이 가장 높은 말을 선택하고 그 다음 두 번째로 이길 확률이 가장 큰 애매한 말을 선택합니다. 그 후에 그 애매한 말에 돈을 걸어서 정말 이길 가능성이 제일 큰 것처럼 보이게 만듭니다. 그리고 이때 양떼 효과가 점점 작용을 해서 더 많은 사람들이 이 말에, 애매한 말에 돈을 걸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가장 이길 확률이 높은 좋은 말이 우승을 하게 되고 이 도박꾼들은 그때 투자했던 돈을 다 회수하고 큰 돈을 벌어들이는 것입니다. 이처럼 사람은 주어진 환경에 대해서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습니다.
요시야의 아버지인 아몬과 할아버지인 므낫세 역시 모두 악한 왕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나라의 백성들 또한 전반적으로 우상 숭배를 하고 있던 사회의 분위기였습니다. 선지자 왕에서는 그때의 상황을 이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요시야는 악한 왕의 자녀로 태어나서 그 아버지의 발자취를 따를 수 있는 유혹에 쌓여 있었을 뿐 아니라 그를 바른 길로 가도록 격려해주는 모사가 거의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충성하였다. 지난 세대의 잘못을 통해서 경고를 받은 그는 그의 아버지와 할아버지가 빠졌던 죄악과 타락의 낮은 수준으로 내려가는 대신에 의를 행하기로 선택하였다. 정말 쉽지 않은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이 요시야는 대체 어떻게 선한 왕이 될 수 있었을까요? 저는 두 가지 이유를 찾았습니다. 첫 번째로 이 요시야의 할아버지였던 악한 왕이었던 므낫세는 그가 죽기 6년 전에 악에서 돌이켜서 회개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지도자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요시야의 아버지였던 아몬은 악한 왕이긴 했지만 집권한 지 2년이 되었을 때 죽었으므로 8살의 왕이 된 요시야는 6살 때까지는 할아버지였던 그 므낫세의 하나님께 경외하는 그 모습을 보면서 회개하는 모습으로 바뀐 할아버지의 모습을 보면서 어린 시절을 보냈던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 곁에 누가 있느냐는 정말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 주변에 기도와 말씀의 사람이 많이 있으면 우리 또한 그렇게 될 가능성이 크고, 주변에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가득하다면 나도 그 길로 따라가기 쉬운 것입니다. 성도님들 주변에는 어떤 사람이 있습니까? 가장 큰 영향력을 미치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저는 성도님들께 가장 큰 영향력을 끼치는 것이 우리 별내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서로를 위해서 진심으로 사랑하고 기도하는 우리 별내교회의 모습을 통해서 내 옆에 앉은 이 사람의 모습에서 그리스도의 모습을 발견하고 감화받으면서 신앙하는 공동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내가 다른 사람들로 인해서 영향을 받는 것보다는 나 자신이 먼저 작은 예수가 되어서 주변 사람들을 선한 영향력으로 이끄는 그런 공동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요시야 왕이 선한 왕이 될 수 있었던 두 번째 이유는 죄에 대한 무서운 결과를 보았기 때문입니다. 할아버지와 아버지 세대의 이 악한 통치로 인해서 우상숭배에 빠진 백성들의 모습은 무시무시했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해야 할 이 성전에서 다른 우상의 신전을 세우고 자기 자식을 불태워 바치는 일이 빈번하게 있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도자의 위치에 있는 요시야는 이런 백성들의 모습을 보면서 그들을 올바르게 이끌 하나님의 사람으로 성장하게 되는 것입니다.
죄의 결과에 무지하게 되면 절대 선한 길로 갈 수가 없습니다. 처음에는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이는 이 사소한 죄들이 쌓이고 쌓여서 나의 영적인 감별력을 무감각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혹시 지금 반복해서 넘어지는 죄의 문제가 있다면 잠시 한 발짝 뒤에서 그 문제로 인해서 발생되는 결과들을 유심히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원인 없는 결과가 없듯이 아무것도 아닌 죄는 없는 것입니다. 죄의 문제를 예민하게 받아들였던 것이 요시야 왕이 선한 왕이 될 수 있었던 두 번째 비결입니다. 요시야 왕은 8살이라는 어린 나이에 왕이 되고 확실한 자신의 신앙을 가지게 됩니다. 그리고 12살의 나이에 하나님 나라의 회복을 위한 종교개혁을 시작하게 됩니다. 가장 먼저 했던 것은 유다와 예루살렘 전역의 산지에 있는 우상들을 모조리 제거하라는 명령을 내리게 됩니다. 이것은 열왕기하 23장 4절부터 24절에 상세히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 기록을 살펴보게 되면 요시야 왕이 굉장히 철저하게 이 우상들을 제거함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상들을 불태워버리고 가루로 만들어서 빻아서 흔적을 아예 지워버린 것입니다. 요시야 왕들이 이것들을 다 불사르고 굳이 가루로 만들어서 버렸던 이유는 행동으로 이 백성들에게 보여주기 위함이었습니다. 인간이라는 존재는 보이는 것에 굉장히 큰 유혹을 받습니다. 요시야 왕의 이 결단력 있는 행동은 많은 백성들의 정신을 차리게 하는 그런 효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백성들은 자신들이 섬기던 이 신이 활활 타오르는 모습을 보면서 또 갈아서 흩날리는 모습을 보면서 마음을 정리하게 되는 것이죠. 때때로 우리는 하나님보다 좋아하는 우상들을 없애겠다는 결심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런 결심은 오래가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연약한 인간이기 때문에 내가 좋아하는 것들이 시시때때로 생각이 나고 그것을 내가 보는 순간 절제력을 잃어버리는 경우가 있는 것 같습니다. 내 자신의 절제력을 믿는 것보다 요시야 왕처럼 그것을 사전에 차단하는 것이 더 효과적일 수 있겠습니다. 살을 빼려고 다이어트를 결심하면서 오늘만 먹고 내일은 진짜 시작해야지 하는 순간 그 다이어트는 망하게 됩니다. 우상을 없애려는 결심을 굳게 하기 위해서는 요시야 왕처럼 아까워하지 말고 그 즉시 철저하게 개혁해야 하는 것입니다. 말씀이 나의 양심을 찌를 때가 개혁의 순간인 것입니다.
요시야 왕은 우상숭배의 장소에서 행해지던 음란 행위를 단호히 몰아내었고 우상신에게 자녀를 불로 태워 바치던 힌놈의 아들 골짜기 도벳을 청소하고 금지시켰습니다. 태양신을 불살라버리고 멸망의 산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 수많은 우상 신당들이 지어져 있는 예루살렘 동편 감람산을 깨끗하게 정리해 버립니다. 모든 우상들을 철저히 없앤 이 요시야 왕은 시간이 흐르고 18살이 되자 본격적으로 대개혁을 시작하게 됩니다. 이 개혁은 하나님의 성전을 수리하는 일이었습니다. 부서졌던 하나님의 성전을 수리한다는 것은 바로 교회의 회복, 예배의 회복입니다. 요시야 왕은 가장 먼저 예배를 회복시킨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 개혁이 일어나기 위해서는 예배의 회복이 필수 불가결한 것입니다. 예배에 참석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예배를 구경만 하는 것도 안 되는 것입니다. 제가 21살 때 선교사 훈련을 받았습니다. 지금까지도 가장 기억에 남는 훈련이 바로 예배 훈련입니다. 매주 월요일에 선교사 예배라는 것을 드렸었는데요. 그때 이제 선교사들이 찬양, 기도, 간증, 설교, 기도회 이 순서들을 한 명씩 맡아서 준비하는 것입니다. 항상 앉아서 지켜보던 예배를 막상 내가 해야 한다고 하니까 부담감이 많이 밀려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정말 열심히 기도하고 그것을 준비하였습니다. 처음 이제 준비한 예배라서 많이 어색하고 또 부족한 부분은 많았지만 기도로 간절히 준비했던 예배는 그 질이 아예 달랐습니다. 제가 기존에 알던 예배와는 다르게 엄청난 감동이 밀려오는 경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예배에 임재하고 계시다는 그 경험, 회복되는 경험을 하게 된 것입니다. 저는 우리 별내교회가 이런 살아있는 예배를 드리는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 영적 대쟁투 속에서 가장 쟁점이 되는 부분은 바로 예배일 것입니다. 우리의 성전에서 드리는 예배를 통해서 오직 하나님만 영광 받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요시야 왕이 이 성전을 수리하는 가운데 신비한 일이 벌어집니다. 성전을 수리하는 가운데 옛날에 잃어버렸던 율법책을 발견하게 된 것입니다. 옛날 이스라엘 백성들이 굉장히 소중하게 생각했던 귀한 책이었지만 하나님을 소홀히 하고 우상숭배에 빠져드는 가운데 이 책을 방치하고 어느샌가 잃어버리게 된 것입니다. 이 책은 아마도 모세 오경으로 추정됩니다. 그때 요시야 왕은 발견한 이 책을 받으면서 큰 충격에 빠지게 됩니다. 이 율법책에는 하나님의 백성에 대한 사랑과 그리고 죄악에 대한 증오를 요시야 왕에게 나타내 주었습니다. 그리고 요시야는 이 책을 읽으면서 우리 백성들이 하나님께 큰 죄를 짓고 있다는 사실을 더욱 명확히 깨닫게 됩니다.
율법책을 잃어버린 이스라엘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서 오늘 우리의 모습과 비교해 보게 됩니다. 요시야 왕은 오래되고 거룩한 이 책을 읽으면서 깊은 감동을 받고 자신의 상황을 명확히 파악했습니다. 오래된 불순종과 우상숭배, 그리고 죄의 문제로 인하여 나라가 파멸에 직면했다는 것을 알게 된 것입니다. 만약 우리가 말씀을 읽으면서 요시야 왕과 같이 깊은 감동을 받지 못한다면, 혹은 내 죄의 무지에서 회개하지 못하는 모습을 가지고 있다면, 혹은 이제 곧 오실 예수님의 재림에 대하여 무지하다면, 어쩌면 그것은 성경책은 가지고 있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잃어버린 그리스도인의 모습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힘을 얻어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매일마다 살아있는 말씀을 경험하고 그 은혜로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열왕기하 22장 11절에는 다음과 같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왕이 율법책의 말을 듣자 곧 그 옷을 찢으니라. 예언의 신에는 이 요시야 왕이 옷을 찢으면서 통곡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옛날 히브리 사람들은 큰 슬픔이나 괴로움 또는 통회하는 마음을 나타낼 때 자신이 입고 있던 옷을 찢어버린다고 이야기합니다. 요시야는 왕이라는 직분을 가지고 있었지만 하나님 앞에 자신의 권위도 자존심도 다 벗어버리고 진심으로 회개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깊이 경험하게 되면 회개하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 이 부분이 참으로 감동스러운 이유가 있는데요. 말씀을 자세히 살펴보면 22장 3절에 여호와 앞에서 이 왕이 언약을 맺었다는 말이 있습니다. 또 율법책을 보고 옷을 찢을 때 이 주변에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성경에 적혀있는 말씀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옷을 찢은 그 요시야의 행위가 여호와 앞에서 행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 여호와 앞에서 언약을 맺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백성 앞에서 옷을 찢었으며 백성들 앞에서 언약을 맺었지만 성경은 요시야의 이 행위에 대해서 백성들 앞에서 옷을 찢고 백성들 앞에서 언약을 세운 것이 아니라 이 행동이 여호와 내 앞에서 했다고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너의 기도를 들어주시겠다라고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쉬운 성경을 보게 되면 이런 요시야에 대한 평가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요시야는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옳은 일을 했습니다. 그는 그의 조상 다윗이 했던 대로 행하였으며 나쁜 일을 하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혹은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하면서 종종 이런 문제에 빠지게 될 때가 있습니다. 여호와 보시기에 옳은 일을 하게 되면 사람이 보기에는 옳지 않은 일을 하게 될 때가 있고, 때때로 사람이 보기에 옳은 일을 하게 되면 여호와 보시기에 옳지 않은 일을 선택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의 말씀은 오늘 우리에게 여호와 보시기에 옳은 일을 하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런 삶이야말로 요시야에게 했던 평가와 같이 좌우로 치우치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삶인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 보시기에 옳은 일을 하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열왕기하 23장 1절에서 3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요시야 왕은 이 율법책의 말씀을 자기 자신만 알고 있는 것이 아니라 죄에 빠진 자신의 백성들에게 경험하게 만들겠다고 온 나라의 삶을 이 율법서에 맞추겠다고 결심하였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현실적으로 생각을 해보았을 때 오늘날 한 명의 영혼에게 하나님을 받아들이게 하는 것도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 그런데 오랜 기간 우상숭배에 찌들어 있었던 이 수많은 백성들에게 하나님을 받아들이게 하는 것조차 굉장히 어려운 일일 것입니다. 그런데 본문에서는 많은 백성들이 하나님을 받아들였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저는 이 부분을 묵상하면서 이 요시야 왕이 굉장히 대단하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내가 전하는 말씀을 통해서 학생반에 있는 우리 학생들이 모두가 한마음 한뜻으로 하나님을 받아들이고 뜨겁게 찬양하고 그들의 삶이 변화되면 얼마나 좋을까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선지자왕 400페이지에는 왕의 얼굴에 나타난 강렬한 감정, 기별 자체의 엄숙성, 절박한 형벌의 경고, 이 모든 것은 결과를 맺어 많은 사람들이 왕과 연합하여 용서를 간구하기로 결심하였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요시야 왕은 이 율법책을 보고 이 기별의 엄숙성과 곧이어 맞이하게 될 유다를 향한 하나님의 심판의 기별을 깨닫고 뜨거운 마음으로 회개를 하며 자기 자신을 먼저 개혁하고 나서 다른 사람들에게 전하는 것입니다. 사실 굉장히 간단한 이야기입니다. 다른 사람들을 변화시키기 전에 나부터 변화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에게 제가 말씀을 전하기 전에 항상 하는 기도가 있는데, 다른 사람들에게 말씀을 전하기 전에 말씀을 통하여 내가 먼저 감동받고 나를 준비시켜 달라는 기도입니다. 우리의 변화는 말씀을 실제적으로 경험할 때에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에게 말씀을 전하기 전에 나부터 말씀 중심적인 삶을 살고 있는지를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자기 자신을 먼저 변화시키고 말씀으로 준비된 것이 바로 요시야 왕의 세 번째 개혁입니다. 그리고 요시야 왕의 마지막 개혁은 유월절을 회복한 것입니다. 유월절은 굉장히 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유월절은 예수님의 십자가를 표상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로 인하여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문설주에 피를 바른 것처럼 우리도 그 피를 발라야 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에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피를 바르는 것은 바로 믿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요시야 왕의 마지막 개혁은 유월절의 회복, 곧 믿음의 회복인 것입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요시야 왕의 개혁은 첫 번째로 철저하게 우상을 없애는 일이었습니다. 말씀이 나의 양심을 찌를 때가 내가 좋아하는 우상을 없애야 하는 바로 그 순간인 것입니다. 두 번째는 성전을 수리하는 일이었습니다. 즉 예배의 회복입니다. 우리의 삶에 변화가 일어나기 위해서는 예배의 회복이 필수 불가결하다는 것입니다. 마지막 영적 대쟁투 속에서 별내교회가 이런 살아있는 예배를 드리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세 번째는 내가 먼저 변화되는 것입니다. 내가 먼저 말씀으로 준비되고 변화되어야만 내 주변을 개혁하고 변화시킬 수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유월절의 회복입니다. 이것은 믿음의 회복을 의미합니다. 요시야 왕은 여러 개혁들을 통해서 옛날 우리의 선조들이 일제강점기부터 일제로부터 독립운동을 한 것처럼 죄로부터 독립운동을 하게 되었습니다. 요시야 왕들이 이러한 개혁을 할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말씀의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말씀이 삶의 중심이 되는 사람의 특징은 용기가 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두려워해야 할 분은 하나님 한 분이시기 때문에 세상의 것들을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요시야 왕은 세상의 것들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또한 세상과 타협하지도 않았습니다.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말씀을 읽고 이해하는 것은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이지만 정말 어려운 것은 그 말씀을 내 삶에 실천하는 것입니다. 설교자가 되어서 말씀을 전하는 것도 어려운 일이지만 저에게 더더욱 힘든 일은 이 말씀을 내 삶에 적용하는 일입니다. 그리고 요시야 왕은 저에게도 굉장히 큰 도전이 되는 인물이었습니다. 말씀에 자신의 생각과 행동을 맞춘 것이 요시야 왕의 개혁의 비결이었습니다.
사랑하는 별내교회 성도님들, 요시야 왕의 개혁의 이야기는 단지 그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별내교회에서 신앙을 키워나가는 우리는 요시야 왕의 모본에 따라 하나님의 독립운동가로서 하나님을 모르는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전해야만 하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광복절을 맞이해서 희생하신 독립운동가들을 생각하게 됩니다. 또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희생하신 예수님의 사랑을 생각하게 됩니다. 광복이라는 단어의 뜻은 빛을 되찾다입니다. 잃었던 국권을 회복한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난 몇백 년간 우상숭배에 빠져서 하나님의 마음을 속썩인 백성들에게 죄로부터의 광복을 주었던 요시야처럼 우리 별내교회 성도님들을 통하여 하나님을 모르는 수많은 어둠 속을 헤매이는 영적 소경들에게 빛을 되찾아줌으로써 하나님 나라의 국권을 회복시키는 모든 주의 자녀들이 되기를 바라며 말씀을 줄이도록 하겠습니다.